급하게 준비해서 나왔습니다. 어, 비 오지 마. <laughs> 비 올 것 같죠, 진짜. <laughs> 저 자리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지금 온 사람들도 있던데.
비를 맞고 있는 마리오.
쏟아지다가 드디어 멈춰서 영 도예요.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
아, 혼자 모토캠핑 가기 힘드네요. <laughs> 오늘은 겨울이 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모토캠핑이 될 것 같아서 혼자 좀 급하게 준비해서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가는 곳은 포천에 있는 지투 캠핑장인데 여기가 막 엄청 유명한 곳은 아니에요. 근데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더라고요. 한 이 년도 안 된 걸로 아는데 제가 여기로 선택한 이유는 일단 여기 집이랑 왠지 좀 가까운 느낌이 들어요. 여기 수목원을 지나면 바로 나오는데 근데 이게 건너편에 있어서 제가 유턴을 한번 해야 되거든요. 그것만 빼면 되게 가까이 있고 캠핑에 관심이 하나도 없던 시절부터 여기 차로 오갈 때마다 캠핑장 간판이 되게 눈에 띄거든요. 캠핑장 예약을 할 때마다 여기 지투를 갈까? 항상 이렇게 후보군에는 있었는데 끝내 가보지 않았던, 그래서 오늘 저 혼자 갑니다. <laughs> 평일에 사만 원이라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되게 좋은 게 있거든요. <laughs> 되게 장단점이 있는데 저한테는 장점으로 오는 게 더 크기 때문에 오늘 이 캠핑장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오델은 어제 일이 있어서 퇴근을 못했기 때문에 저 혼자 가고요. 좀 급하게 준비를 해서 잘 챙겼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드디어 겨울 침낭이 와서 여기 아래다 뒀는데 확실히 그 예전 침낭보다 살짝 무게가 있어서 핸들도 많이 무거워졌고 짐이 왜 더 늘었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가방이 안 닫혀가지고 올라타서 또 바람을 열심히 빼느라 고생을 했습니다. 와, 여기 또 숲길도 오랜만에 왔는데 역시나 앙상한 가지만 남았네요. 단풍을 여기서 작년에 봤었는데 오델이랑 같이 커브 타고 올해는 여기서 단풍은 못 보고 지나갔네요. 그리고 지금 하늘이 약간 우중충하잖아요. 이따가 비 소식이 조금 있어요.
피칭 할 때만 안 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 캠핑 때 저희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장작을 다 못 태우고 한 반 정도 그냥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 장작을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도저히 이 커브에 그 장작까지 실을 공간은 없어서 그냥 장작을 새로 사는 걸로 하고 그거는 제 차 트렁크에 계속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차로 갈 때 그때 다 태워야겠어요. 지금 준비하면서 너무 더워서 이 패딩 조끼를 안 닫았더니 춥네요. 그래도 전에 처음으로 혼자 모토캠핑 갔을 때 그때는 한 시간 십오 분 정도 되는 거리를 가서 지치기도 하고 걱정도 많고 그랬었는데 그래도 여기는 자주 오가는 동네, 동네라고 해도 되나? <laughs> 엄연히 포천인데 그래도 자주 다녔던 곳이어서 마음은 편안합니다. 뭔가 이런 마음이에요. 뭐, 뭐 안 되면 씨 집에 들렀다 오지 뭐 약간 이런 느낌. 저는 여기 카페 거리를 지나고 있는데요. 날씨가 심상치 않죠? <laughs> 아까는 피칭 다 마치기 전까진 비 오지 마라 라는 마음이었는데 제발 도착 전까지만 비가 안 왔으면 좋겠어요. 먼지가 비 맞으면 안 되니까 우리 쪽만이. 어, 비 오지 마. <laughs> 먹구름이 점점 많아져. 제가 알기론 아마 저기 끝에 가서 유턴해서 다시 여기까지 와야 될 거예요. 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니면 어떡해? 여기입니다. 지투 캠핑장. 아, 오케이. 엉뚱한 데로 들어가진 않겠네요. 저기 그 광릉숲길을 삼십 킬로미터 제한이어서 그 구간을 천천히 온 거를 감안하면 되게 좀 가까운 편이긴 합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저기가 약간 경사가 있고 캠핑장이 좀 깊숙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사이트여서 장작을 사러 갈 때는 오토바이를 끌어야 될 것 같아요. 와, 바람 난리 난다. 어씨, 패딩 입고 올 걸 그랬나? 조끼 말고. 아, 내일은 조금 더 춥던데 내일부터 이제 영하로 떨어지거든요. 근데 저는 좀 가깝다는 생각에 옷을 패딩 조끼를 입고 왔는데 출발할 때는 덥겠지만 달리면서 이제 얼어 죽는 거지 이제. <laughs> 아, 저기서 유턴하면 되겠다. 이건 짐이 많아도 한 발로 걷더니 착지가 가능해서 좋습니다. 지금 한 시 사십육 분 십육 도. 원래 열두 시 반에 출발하려고 그랬는데 씨, <laughs> 제 시간에 가본 적이 없네 이거.
이소가스 큰 거 쓰던 걸 가져왔는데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문득 아, 다이소 가서 사올 걸 그랬나 싶지만 체크인 시간보다 늦게 가는 주제 뭐. <laughs> 다이소는 무슨 접니까? 포행시 좌회전시인데? 이제 유턴했으니까, 유턴했으니까 아까 그 캠핑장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지금 달려서 조금 추운데 히트텍을 상하의 다 챙겨와서 이따가 해 지면 그 안에 껴입으려고요. 그럼 좀 따뜻하겠죠? 어디였냐? 캠핑장. <gasps> 먹구름 봐. 비 올 것 같죠 진짜. <laughs> 캠핑장 보신 분? 아, 아까 이마트 지나서였어. 이건가? 어머, 어머, 여기가 아니었나 봐요. 어? 지투 하이빌은 뭐야? <laughs> 아, 조금 더 갔어야 됐네. 안녕하세요. 여기가 관리실이에요? 아, 그럼 주차권 여기서 받아요? 네. 십일 번이요. 네. 아, 네. 아이고, 아이고. 어, 씨. <laughs> 먼저. 네, 네. 아, 아, 네. 이걸 어떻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경사가 어마어마합니다. 우와, 벌 뭐야. 제가 말씀드린 <laughs> 제 장점 이런 게 있어요. 타프라고는 하는데 진짜 타프는 아니고 진짜 하나의 약간 쉘터가 있는 느낌? 십일 번 이거 주차장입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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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게 앞에도 있고. 우와, 저 자리 잘 잡은 것 같습니다. <laughs> 도착!
오토바이는 여기 돌 잘 받쳐서 사이드 스탠드로 주차를 해놨고, 여기가 오늘 저의 집입니다. 여기 이렇게 계단으로 짐을 다 옮겼고 <laughs> 다행히 오는 동안 비는 오지 않았어요. 그래도 얼른 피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모델이 의자 뽀글이 사줬습니다. 헬리녹스 건 아니고. 짠! 아, 아, 미치야. 미치야. 나는 힘이 들어. 와, 뭐가 이렇게 덥냐. 저리 가. <laughs> 기억이 있어봐. 잠깐만. 잘 준비를 지금 해놓는 게 좋겠죠? 일로, 일로 와. 여기로 오세요. 아니. <laughs> 아, 너무 배고프다. 벌써 두 시 오십 분이에요. 배전함이 저기 계단에 있어가지고 나 이렇게 길게 뽑아서 쓴 건 처음입니다.
먼저 여기서 이렇게 안 먹어. <laughs> 음, 지금 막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를 다 끝내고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laughs> 물 사러 가야 되는데 <laughs> 매점 저기 밑에 있거든요. 입구에. 어떡하지? 와, 그래도 갔다 와야 되는데. 이제 막 어머 사람들도 막 들어오고 있다. 어떡하지? 비가 더 오면 안 되는데. 음. 어, 너무 배가 고파서 이거 떡볶이 먹을 거예요. 어묵은 원래 들어있던 건데 제가 썰어서 왔고 파는 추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마켓컬리를 보는데 시래기가 들어있는 떡볶이가 있더라고요. 지금 네 시인데 한 끼도 못 먹었어요. 너무 배고파. 먼지도 지금 물 주고 간식 주고 소스를 이렇게 할까? 아, 뭐가 지금 너무 어수선해. 남도분식? 어디지? 일단 사람들이 하나둘 지금 막 입실을 하더라고요. 일단 소스를 볶고 고소한 향이 올라오면 물 넣고 나머지 재료 넣고 끓여준다. 지금 밖에 비가 또 오고 있어요. 그래서 사이드백은 젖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우와, 드디어 완성. 이 테이블은 다 좋은데 너무 낮아서 허리가 아픕니다. 어묵은 얇게 잘라왔습니다.
모델이 사진 보내달라 그래서 그냥 대충 찍어서 보내줬어요. 이게 있어서 진짜 천만다행이다. 음, 지금 온 사람들도 있던데. 음. 이제 여기도 다 닫았습니다. 이렇게 짠 거 먹었으니 화장실도 가야 되고 설거지도 해야 되는데 나 이러면 못 나가지. <laughs> 밖에서 외로이 비를 맞고 있는 마리오. 저는 먹자마자 그냥 내팽개치고 텐트로 들어왔습니다. 먼지랑 놀려고. <laughs> 먼지야, 이거 봐봐. 좋아? 산책을 못해요. 아까 잠깐 나갔다 왔어. 털 거야 말 거야? <laughs> 털어? 어디가? <laughs> 아니, 난 비가 이렇게 올 줄 몰랐지. 이제 하이쿠키를 봤는데 꽤 재밌더라고요. 이거 보다가 조금 비 더 그치면 그때 가서 설거지하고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인사해. 안녕. 이것 봐, 이것 봐. 먼지 이거 뭐야? 안녕. <laughs>
이 학교 애들이 원하는 게 뭔지.
이제 여기 앞에 문도 다 닫아줬고 여기 출입구만 조금 남겨놨습니다. 비가 정말 무섭게 쏟아지다가 드디어 멈춰서 설거지도 하고 화장실도 갔다가 왔습니다. 그냥 여기 앞에 길가에 있는 데크였으면 더 좋았겠다. 물론 이렇게 프라이빗한 것도 좋긴 한데 아까도 떡볶이였는데 떡구이 먹을 거고요. 오늘도 키친타월을 이렇게 접어서 왔습니다. 그렇지. 불갈비.
근데 아직 내복도 안 입고 겉옷도 하나 남았는데 그렇게 춥진 않아요. 이게 있어서 그런가? 아이, 엄마야. 이거랑 콘치즈 가져왔는데 아까 떡볶이를 너무 늦게 먹어서 두 개를 먹기엔 배가 부를 것 같고 시래기가 들어있는 떡볶이가 있더라고요. 음. 아까 물 살 때 콜라도 하나 샀거든요. 같이 먹을게요. 음, 나방이랑 엄마야, 엄마야. 음, 엄청 큰 나방이 들어와서 무찌르고 왔습니다. 이거 떡이 진짜 쫀득쫀득하거든요. 피자 맛도 있고 씨앗 들어가 있는 것도 있어요. 그럼 진짜 호떡 같아요. 음. 밖이 조금 추워서 이렇게 텐트 안에서 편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불도 안 피웠는데 요거 타프 같은 거? 뭐라고 해요 이거? 아무튼 이거 있어서 좋습니다. 괜찮아요. 어떻게 안고 싶어? <laughs> 따뜻하지? 세수는 안 했어요. 사실 지금 설거지를 안 했는데 이건 내일 아침에 밥 준비하면서 그때 하려고요. 내일 만나요.
영 도예요. 일어난 지 좀 됐는데 너무 추워서 못 나가겠어. 네, 먼지도 여기 있어요. <laughs> 나가려고? 추워 밖에. 산책하고 올까? 얼굴이 이게 뭐야. 다시 할 거야? <laughs> 이거는 대구식 중화비빔밥 소스? 이런 건데 두 개 있었거든요. 하나 먹어보고 남은 거 가져왔습니다. 아침에 이거 올리는데 여기가 꽝꽝 얼어서 손이 너무 시려운 거예요. 그래서 장갑 끼고 올렸는데 얼음이 막 녹아서 지금 물이 막 뚝뚝 떨어져요. 아침에 산책할 때 보니까 저 커브도 어제 비도 맞고 지금 날도 추워져서 엄청 촉촉해요. 먼지랑 나. 먼지는 밥 먹습니다. 누룽지랑 먹으려고 같이 끓이고 있어요. 이거 발죠? 에헤이. 너 왜? 이렇게 먹으면 되게 불락죽 같아요. 매콤하니 맛있어요. 어제 못 먹은 콘치즈 떡구이도 같이 구웠어요. 누룽지만 먹고 가긴 좀 아쉬워서. 음, 달달하다. 어제도 떡볶이 끓일 때 쓰고 떡구이랑 호떡 먹을 때도 불 쓰고 오늘 누룽지 끓일 때 쓰고 이소가스를 사야 될 줄 알았는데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지금도 조금 남아있거든요. 가스 쓰려고 먹었습니다. 음, 음, 햄도 들어가 있네. 이제 일 도 올랐어. 아, 짐 싸서 언제 가냐.
음. 여기 다 밥 먹고 설거지까지 다 마쳤고 이제 집에 갈 준비를 하려고요. 어, 좀 움직이면 조금 나은데 근데 손이 시려워서 장갑을 끼고 서둘러서 얼른 철수를 해보겠습니다. 이건 앞머리입니다. <laughs> 촬영하면서 철수를 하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다 하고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저희 먼지는 여기 방석에 있는데도 저기 앉아있고, 여기 난간에 막 텐트랑 침낭 이런 거 다 말려서 모두 다 패킹이 끝났고, 커브에도 침낭이랑 사이드백을 다 체결을 해놨습니다. 빨리 와! 간다 누나! 짠! 짐 다 실었습니다. 여기 사이드백, 로브백, 발포 매트, 먼지 해먹, 슬리퍼 삼각대, 그리고 쓰레기고, 여기 앞에는 침낭, 여기는 딕팩, 보냉백, 이거는 간이 사이드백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